가게가 위기다. 엄마가 장사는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주 징글징글하다고. 잘 돼도 징그럽고 안 돼도 징그럽다고. 엄마가 옛날에 횟집을 하셨거든. 홀에 사람이 없으니까 쓸쓸해. 사람이 그리워. 처음에 장사할 때는 요리 스킬만 있으면 사람들이 와주겠지 하고 겁없이 생각한 거야. 호텔에서 요리만 하던 사람이 장사에 대해서 뭘 알아. 그냥 맛있게만 만들면 된다고 생각했던 거지.
배달의 민족 주문.
새벽 두 시까지밖에 안 한다고요? 알겠어요. 수고하세요. 아, 영업시간을 한 시간 늘렸는데 배달업체가 영업시간이 끝났다네. 야간 배달은 야간 배달업체를 따로 써야 된대. 야간 배달은 또 할증도 붙는데. 기존 배달이 육천 원인데 할증이 삼천 원 붙어서 구천 원에 나오는 거야.
이에 따라 수도권의 이 단계 거리두기를 유지하되 한층 더 강화된 방역 조치를 이번 일요일부터 팔 일간 집중적으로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수도권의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 등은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매장 내의 음료, 음식 섭취가 금지됩니다. 포장과 배달만.
아빠.
아빠, 아빠, 일어나.
광복절 전후부터 구월달 한 달 동안은 거의 뭐 망했으니까.
솔직히 좀 힘들었죠. 왜냐면 이제 다들 매출이 삼분의 일씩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솔직히 뭐 배달도 고민했었고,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해도 음식이 다 식으면 좋은 음식을 전달할 수가 없으니까.
다른 배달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잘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배달하시면서 그래도 잘 버티셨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어, 이제 지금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저희 그냥 이렇게 으쌰으쌰 하다 보면 언젠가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배달이라도 해야지. 예전에 잠깐 배달을 해본 경험이 있었고 거기에 마케팅 디렉터까지 있어서 배달이 수월했지.
작은 가게에서 디렉터를 쓰는 거는 흔하지 않는 일이죠.
뭔가 우리 음식이나 우리 술을 좀 더 재밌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했어. 처음에 메뉴판을 보내고 나서 보니까 우리 음식들이 다 식는 메뉴들 뿐이더라고.
차가워도 맛있는 음식이 뭘까를 고민했는데
그래서 다양한 해산물이 있는 용왕님 밥상을 생각하게 된 거지.
여러 가지 해산물이 들어가잖아요. 모든 해산물을 그냥 팔면 재미가 없어서 용왕님이 만약에 밥을 드신다면 여러 가지 음식을 드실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용왕님 밥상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거기에 물회 소스를 서비스로 주다가 꽝꽝 얼려 보내니까 아이스팩 역할까지 하는 거야. 그래서 용왕님 물회밥상이 된 거지.
배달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정말 정신없이 팔렸죠. 그때 주변에 단골 손님들이 많이 팔아주시기도 하셨고, 근데 중요한 게 이 시스템을 보니까 리뷰 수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랭킹 맛집 올라가려면 리뷰들을 많이 달아주셔야 되니까 이게 그때 되게 중요한 거라고 느꼈죠. 거기다가 하루 열다섯 개 한정 판매로 신선하게 배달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배달의 민족 주문.
네, 주문 들어왔고요.
배달의 민족 주문.
예상 시간 몇 분 할까요?
이 깃발이라는 게 깃발을 꽂은 주위에 홍보가 되는 거야.
네, 금방 싸거든요.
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걸 다섯 개 꽂으면 사십사만 원이 되는 거고, 열 개를 꽂으면 팔십팔만 원이 되는 거지. 근데 이걸 열 개, 스무 개씩 꽂는 데도 있더라고. 우리는 하나부터 시작했는데 우리도 다섯 개까지 꽂게 되더라니까.
배민 포장 주문.
포장 주문 들어왔고요.
매장에서 음식을 먹으면 손님이 잘 드셨는지 안 드셨는지 얼굴 보고 알 수가 있으니까. 근데 배달은 그걸 몰라. 그러니까 리뷰만 보고 있는 거지.
이게 좀 잘못 감정적으로 대응했다가는 일주일 영업정지 처분을 받을 수도 있는 문제고,
양에 대한 지적은 종종 있었는데 이런 맛에 대한 평가는 처음이라서 마음이 아주 찢어지게 아팠어.
저희는 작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리뷰에 대해서 저희도 맨날 신경 많이 쓰고 이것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항상 고민하고 있죠.
우리가 장사를 하는 이유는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생산자들의 재료를 우리가 잘 요리해서 잘 표현하자, 그리고 잘 전달하자, 뭐 이런 거였는데. 잠시만요, 좀 이따 할게요. 그 리뷰 업체라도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야, 리뷰 업체 쓰면은 바로 걸려요, 바로. 그냥 어쩔 수 없지. 그냥 이런 거에 뭐 감정적으로 대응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있는 것대로 얘기를 해야지. 그래야 해결점도 있는 것 같고. 여기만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이런 리뷰가 손님들한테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건 맞는데, 이렇게 악의적인 리뷰 때문에 우리 가게가 전체적으로 더 안 좋은 평가를 받는다는 거지. 이걸 일반적인 자영업자들은 하나하나 대처하기도 너무 어려운 일이고.
작은 가게들은 힘이 없어서 항상 저희는 힘을 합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른 프로젝트를 한다던가, 안 그러면 저는 극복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좀 새로운 것들을 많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해도 안 되는 일이 있다. 그래도 다시 시작이다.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하면 좋은 음식의 철학을 담는 회사를 만들 수 있다.
아빠.
아이고, 뭐야.
아빠, 아빠는 왜 일만 해?
아빠는 오래 요리하고 싶어. 앞으로도 행복하게 좋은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